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4월 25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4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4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양 100마리 중 나에게 있는 것은 99마리 양이고 단 한 마리의 양을 잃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아마 99마리 양을 잃지 않도록 잘 단속할 것입니다. 울타리를 손보기도 하고 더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기준 속에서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의 선택을 합니다. 99마리 양들을 위한 어떤 방법도 고민하지 않은 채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섭니다. 세상의 기준에서 이것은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려다 이미 자기에게 있는 99마리 양을 모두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고 그 찾은 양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길은 세상의 길과 정반대의 길입니다. 세상이 보기에 지혜로운 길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길이 진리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입니다. 잃은 양 한 마리, 어디선가 정처 없이 헤매고 있을 그 한 마리 양을 위해 예수님은 모든 것을 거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을 위한 것이 아닌 여전히 세상의 길을 걷고 있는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지 그렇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 가운데 잃어버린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왕의 길이 아닌 대속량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잃어버린 이들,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을 위한 길을 예수님은 걸으셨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 잃어버린 한 사람을 찾아 나선다는 것, 우리 시대의 어리석은 일일지 모릅니다. 가장 어려운 길이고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가야 할 길이 이 길입니다. 왕의 길, 영광의 길이 아닌 대속물의 길입니다. 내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섭리를 따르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진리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과 함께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속죄양의 길을 걸으신 주님, 우리 또한 주님의 모습을 조금이나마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세상의 지혜가 아닌 진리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잃어버린 한 사람을 찾아 나서는 어둠을 밝히는 한 줄기 빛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